이달의 에뛰드 신상을 소개하고 여러분들의 통장, 너너 통장을 만드는 통장 순삭쇼의 진행을 맡은 혜성입니다. 자외선 관리 해야겠죠? UV 더블컷 선크림이면 봄 자외선 관리 끝! 선 젤부터 촉촉 톤업 선 플루이드, 투명 선 스틱까지 취향에 따라 상황에 따라 준비해봤어요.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이 쿠션으로 나왔어요. 쿠션 컬러가 여덟 가지 실화? 커버력, 지속력, 이사벨 박나래도 극찬한 제품! 컬러 테스트하러 당장 매장 가자! 펄 덕후분들 주목하세요. 미러홀릭 리퀴드 아이, 아홉 가지의 다양한 glitter와 eye glossy 코팅까지 liquid 타입이라서 얼굴에 펄이 떨어질 걱정이 없습니다.
Remember me.
외부 자극으로 지친 피부를 뭉게구름이 힐링시켜줄 거예요. 얼굴에 구름이 활짝, 내 피부도 활짝! 지금까지 빠르게 나열해본 이달의 신제품을 알려주는 통장 순삭쇼! 용돈 받는 날 이 제품들을 기억해줘.